안녕하세요. 오늘은 조금 우울한 브이로그입니다.
괜찮냐? 아, 네가 먹은 거야? 누가 먹었어? 한 놈은 여기 태우고 한 놈은 포대기에 안고 갑니다. 양파 가지고. 아, 진짜 울고 싶다, 얘들아. 왜 그러는 거야, 진짜. 엄마 진짜 울고 싶다. 아, 병원 도착했습니다.
여러분, 이렇게 꼬랑지를 막 흔드는 강아지랑 이렇게 널브러져서 누워있는 강아지 둘 중에 누가 범인일 것 같나요? 저는 당연히 칠백이일 줄 알고 칠백이를 먼저 엑스레이실로 보냈죠. 칠백이 토사물에서 양파는 나오진 않았고요. 망고의 엑스레이 사진에서 방광에 결석이 이렇게나 많이 쌓여 있는 걸 발견하게 됐어요.
음, 우리 왕똥 강아지들. 삼 일분 식전 두 시간에 먹는 약을 먼저 먹일게요. 혹시나 독성들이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없애주는 약이라고 합니다. 구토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약을 먹어야 돼요, 우리 망고. 나 약 줄게. 캡슐로 주셨어요. 자, 우리 망고 혹시 모르 캡슐 한번 먹어볼래? 어, 어, 누나 도와줄게. 한 번 더 도와줄게. 자, 옳지. 먹어봐. 양파는 먹었잖아, 이놈아. 이건 왜 안 먹어? 양파는 먹으면서 약은 안 먹어. 망고야. 망고.
아! 어떡해. 일단 한번 이렇게라도 해봅시다. 어? 뭐 약 색깔이 정말 미쳐버리겠네. 어? 녹는다. 대박. 아우 기특해. 아우 기특해. 아우 기특해. 괜한 걱정을 했습니다. 이렇게 잘 먹을 아기를. 아유 이뻐라. 아유 이뻐라. 망고야 물 다 먹었어? <laughs> 칠백이 물 먹어 이제.
정신이 없어서 영상을 못 찍었는데 사료에 결석 녹이는 약을 섞어가지고 줬더니 아이고 잘 먹네. 잘 먹어. 밥도 잘 먹어. 이뻐 죽겠어 아주 그냥. 흘린 것도 놓치지 않고 먹어요.
어, 칠백이는 아니야. 칠백이, 칠백이 밥 줬잖아 엄마가. 이리 와. 야, 니 밥 먹어 임마. 자. 야! 형아 밥 먹으면 안 돼. 이리 와. 이리 와. 칠백. 칠백. 이리 와.
밥 먹이러 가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